리오넬 메시, 전 세계를 대표하는 축구선수죠. 지난 이천이십이 년 카타르 월드컵에서 우승한 이후 아르헨티나에서 메시에 대한 위상이 하늘을 찌르고 있어요. 한 여론조사에서 아르헨티나 국민 사십삼 점 칠 퍼센트가 메시가 차기 대통령 후보자로 나온다면 지지하겠다, 뭐 이런 결과까지 나왔다고 하니까요. 사실 이런 상황은 비교할 수 있는 대상은 아니지만 박지성, 손흥민 선수가 우리나라 차기 대통령 후보자로 나온다면 지지할 의향이 있다, 이런 느낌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걸 다시 말해보면 아르헨티나의 정부가 아주 불안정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죠. 실제로 아르헨티나는 무려 아홉 번의 국가부도 위기에 직면했을 만큼 월드컵을 우승하고 세계적인 축구 선수를 배출해도 나라가 망하게 생겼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과연 아르헨티나에는 도대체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끝을 모르는 물가 상승률로 최근 국민들에게 오늘이 제일 세다 라는 말이 나올 정도라고 하는데, 오늘은 이 내용을 한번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 살펴볼 지식 가이드는 아르헨티나 경제위기입니다. 엄마 찾아 삼만리라는 만화가 있어요. 이 만화를 눈물 콧물 흘리면서 봤다는 이야기가 종종 들리는 것 같은데, 이 만화의 주인공은 이탈리아의 한 가정집에서 살다가 형편이 어려워져 일자리를 얻기 위해 떠난 어머니가 향했던 곳이 바로 아르헨티나예요. 여기서 많은 분들이 우리나라보다 잘 사는 이탈리아에서 아르헨티나로 굳이? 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이야 경제가 이렇고 저렇고 해서 벼랑 끝에 서 있다고 하지만 과거 아르헨티나는 정말 잘 살았어요. 이게 보통 잘 살았던 게 아니고 전 세계 다섯 손가락 안에 꼽힐 정도의 경제 부국이었죠. 때는 시간을 거슬러 천구백 년대 초중반, 당시 유럽에서는 산업혁명이 일어나면서 인구가 갑자기 증가하는 현상이 발생하게 되었어요. 아무래도 인구가 증가하면서 유럽 각국은 자연스럽게 더 많은 식량을 필요로 하고 더 많은 자원을 확보해야만 했죠. 그리고 이때 주위를 둘러보던 유럽의 눈에 들어왔던 나라가 있었는데요. 이 나라가 바로 아르헨티나였습니다. 일단 아르헨티나는 남대서양 마젤란 해협부터 북쪽에 있는 브라질 국경까지 약 사천 킬로미터에 달하는 긴 영토인데다가 파타고니아 팜파스 초원의 거대한 라플라타강까지 우리나라보다 스물일곱 배가 넘는 세계 여덟 번째 크기의 국가예요. 아무래도 이렇게 거대한 영토를 보유하고 있다는 것은 열대기후, 온대기후, 한대기후까지 다양한 기후를 경험할 수 있게 했죠. 그리고 이런 기후는 다양한 작물을 심고 가축을 키울 수 있는 조건을 제공해주기도 하거든요. 먼저 이 넓은 영토의 절반 이상이 경작 가능한 기름진 땅이기 때문에 실제로 아르헨티나에서는 대두, 밀, 옥수수 등의 상품성 작물을 재배하고 있기도 하고, 들판에서 소가 어찌나 잘 자라는지 소고기가 돼지고기보다 쌀 정도예요. 뭐 인구가 사천오백만 명이 조금 넘는데 소는 오천오백만 마리에 달한다고 하니 현재 아르헨티나 수출 품목 중 칠십 퍼센트가 농축산물이 담당하고 있기도 하고요. 게다가 이런 넓은 영토는 땅 위에서 인간이 먹을 수 있는 식자재를 키우는 데 큰 역할을 하지만, 여기서 진짜 무서운 건 땅 아래에 있는 자원이 풍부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진다는 겁니다. 실제로 아르헨티나의 경우 철, 금, 은, 동 같은 광물자원 보유량이 전세계 육 등인데다가 지층에 포함되어 있는 신에너지원, 셰일가스 매장량이 중국, 미국 다음으로 많다고 하니까요. 결국 과거 아르헨티나는 이런 장점을 살려 유럽을 대상으로 농작물, 소고기 같은 식자재와 자원을 대량으로 수출해 엄청난 경제성장을 이루게 되었고, 이내 세계 오 대 부국이란 타이틀을 거머쥐기도 했어요. 그렇게 아르헨티나 사람들의 삶은 굉장히 풍요로워졌고 일자리나 먹을 것이 부족해 굶어 죽는 상상은 할 수조차 없는 상황이었죠. 이로 인해 유럽을 포함한 주변 국가들에서는 아르헨티나 드림을 꿈꾸면서 이민을 선택하게 되었고, 브라질, 파라과이, 콜롬비아 등 다른 남미 국가와 비교해봤을 때 백인 비중이 월등히 높은 국가가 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었죠. 그리고 현재 사천오백만이 조금 넘는 인구 중 구십칠 퍼센트 정도가 백인, 즉 백인 국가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이고요. 하지만 당시 아르헨티나로 수많은 이민자들이 유입되면서 생긴 부작용은 생각보다 큰 문제를 발생시켰습니다. 현재 탱고와 정열, 낭만이 가득한 도시로 유명한 부에노스아이레스에는 이때 돈을 목적으로 한 매춘업이 활개쳤다고 해요. 유럽의 여성들은 아르헨티나로 넘어와 성을 거래하기 시작했고 아르헨티나의 고위 공무원, 판사 및 언론인들은 로비를 할 때면 이곳을 방문했다고 하죠. 또한 농작물이나 가축을 수출하면서 경제성장을 이루고 있을 무렵 유럽인들과 교류하며 수출업을 주로 하는 기업이나 사업가들은 돈을 쓸어 담고 있을 때 일반 노동자들이나 목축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은 노동량에 비해 보상이 따르지 않아 아르헨티나 내부에선 극심한 빈부격차가 발생하기 시작하기도 했고요. 그러던 천구백십사 년 제일 차 세계대전이 발발해 전세계가 혼란에 휩싸이게 되는데, 하지만 이런 상황에도 아르헨티나는 큰 피해 없이 선진부국 반열의 자리를 지켰어요. 오히려 자원과 식량을 필요로 하는 국가들에게 수출하면서 더 많은 부와 빈부격차를 발생시킬 뿐이었죠. 그러나 전세계 각국은 전쟁을 하면서 도시재건 사업을 하고 각종 인프라 사업을 하면서 발전하고 있을 때 일 차 산업에만 의존하고 있던 아르헨티나의 산업 구조는 분명 한계가 존재했습니다. 자국에서 수출하고 있던 농작물이나 소고기가 매번 잘 팔릴 거라는 보장도 없고 무역을 할 땐 국제 간의 결제나 금융거래의 기본이 되는 기축통화를 사용해야 하는데 무역 적자가 발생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외채가 늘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었죠. 그리고 천구백사십삼 년 아르헨티나의 상황을 반전시킬 한 사람이 등장하게 되는데요. 바로 후안 페론. 후안 페론은 노동부 장관 자리에서 쿠데타를 일으켜 아르헨티나의 제이십사 대 대통령 자리에 오른 인물로 빈부격차를 없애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과감한 포퓰리즘 정책을 펼치게 됩니다. 상식적으로 봤을 때 아르헨티나와 같이 자원의 의존도가 높은 나라의 경제구조를 가진 나라들은 물 들어올 때 열심히 노를 저어서라도 인프라 및 각종 산업을 성장시켜야 해요. 국제 원자재 값이 오를 때면 많은 돈을 벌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을 때는 경제적으로 큰 위기에 빠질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후안 페론은 빈민구제와 복지정책을 시행하겠다면서 국내 기업들을 국유화시키고 노동자의 임금을 상승시켰습니다. 또한 국가 소유의 자금을 풀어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등 국가 예산의 십구 퍼센트 정도를 국민생활보조금에 때려부었어요. 이런 정책으로 인해 아르헨티나의 빈민율은 줄어들었지만 이와 동시에 아르헨티나의 부채는 점점 증가하게 되고 심지어 복지정책에 부족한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외국이나 국제기구에서 돈까지 빌려와요. 이 말은 즉 산업의 다각화는커녕 지지율을 얻기 위한 포퓰리즘 정책에 올인했던 거죠. 결국 아르헨티나는 부실한 산업구조로 인해 경기는 악화되어 갔고 여기서 복지정책까지 줄여버린다면 국민들의 여론마저 돌아설 게 뻔하다 보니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에 직면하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후안 페론이 명을 다하게 되고 이 틈을 타 천구백칠십육 년 호르헤 라파엘 비델라라는 사람이 또다시 쿠데타를 일으켜 정권을 잡았어요. 그리고 그는 친자유주의를 외치면서 집권 초기 아르헨티나 산업에 큰 변화를 주려고 했죠. 이전까지 자원에 의존하던 아르헨티나를 순식간에 공업국가로 바꿔 경제를 촉진시키려 했던 거예요. 하지만 이 과정을 위해서, 아니 애초에 시작하기 위해서는 많은 돈이 필요했기에 막대한 빚을 지기 시작하는데 천구백칠십오 년까지만 해도 칠십팔억 달러였던 외채를 불과 팔 년 뒤인 천구백팔십삼 년 사백오십억 달러까지 불려버립니다. 아무래도 국가의 빚이 쌓여가고 국민들에게 익숙하지 않은 산업을 추진했던 대통령의 인기는 식어갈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이때 비델라 대통령이 펼친 정책이 무엇이었느냐? 바로 월드컵입니다. 아르헨티나는 전세계 레전드 축구 선수 중에서도 레전드 선수 마라도나와 메시를 배출한 축구 강국이죠. 우리나라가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 때 광화문 광장을 붉은 악마로 물들였던 것 이상으로 아르헨티나는 축구에 대한 자부심과 애정이 남달라요. 거의 유일한 희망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니까요. 그리고 이 사실을 잘 알고 있던 비델라는 경제 상황이 어려워지자 국민들의 여론을 반전시킬 월드컵을 개최하려 했던 건데, 여기서 유명한 일화로는 비델라가 선수, 감독, 심판 등을 한자리에 모아놓고 아르헨티나가 우승 못하면 총살시키겠다라고 말했다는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죠. 그래도 이 월드컵에서 아르헨티나는 우승을 하게 되었어요. 이로 인해 국민들의 여론이 조금은 나아지는 듯 했죠. 그러나 이때 얻은 인기는 잠시였을 뿐 줄어들지 않은 빈곤율로 인해 다시 비난의 목소리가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천구백팔십일 년 호르헤 라파엘 비델라는 자신의 측근이었던 레오폴도 갈티에리에게 대통령 자리를 내어주었고, 그는 이듬해 아르헨티나의 비극을 불러온 또 다른 사건을 일으키게 되죠. 갈티에리는 아르헨티나에서 벌어지고 있는 심각한 상황의 원인은 공공의 적이 없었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했어요. 한마디로 정부를 비난하고 있는 국민 여론을 외부로 돌려야 한다, 뭐 이런 거였죠. 그렇게 갈티에리는 하나의 적을 만들게 되는데, 이때 만들었던 적이 다름 아닌 영국입니다. 이 상황은 아르헨티나 인근에 있던 영국 영땅 포클랜드에서 시작되었어요. 갈티에리는 아무래도 영국이 아르헨티나와 거리가 멀기도 하고 옛날만큼 영국이 강하지 않을 것으로 판단해 군인을 이끌고 포클랜드를 점령해버렸던 거죠. 하지만 상대는 영국. 갈티에리의 예상과는 달리 영국군은 함대와 군대를 파견해 칠십사 일 동안 일방적으로 아르헨티나를 공격했습니다. 이로 인해 국민들은 정부에 대한 신뢰도 기대도 희망도 없이 무너진 처참한 경제 상황을 받아들여야만 했죠. 그러나 이런 상황을 타개할 정치인은 아직 나오지 않고 있고, 대통령의 당선이 되기 위해 국민들의 복지가 우선시되어야 한다는 포퓰리즘식의 정책을 내세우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후에는 그렇다 할 대책 없이 복지정책을 늘려만 갔죠. 사실 이 복지정책이라는 게 늘리는 것보다는 줄이는 게 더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국민들에게 보장해주던 복지를 갑자기 없애버리겠다고 하면 반발이 심하니까요. 결국 아르헨티나 정부는 현재 재정적자의 균형을 맞추기 위한 해결책으로 돈을 마구 찍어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동안 물가 상승률이 연 구십사 점 팔 퍼센트를 찍기도 했죠. 심지어 물가 상승률이 멈추지 않고 계속 오르고 있다 보니 국민들에게서 오늘이 제일 싸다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어요. 보통 우리가 인플레이션 상황이 닥친다면 근검절약해야겠다, 뭐 이런 생각을 가지기 마련이잖아요. 그러나 아르헨티나 국민들의 경우에는 만성적인 인플레이션과 날이 가면 갈수록 떨어지는 화폐 가치 때문에 저축보다도 살 수 있을 때 최대한 많이 대량으로 구매해야 한다는 소비 문화가 자리 잡고 있다고 해요. 실제로 국민들의 상당수가 월급을 받으면 바로 써버리는 경우를 빈번하게 확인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물론 아르헨티나 정부도 긴축재정에 국유화된 기업들을 다시 민영화하고 아이엠에프에 구제금융을 요청해서 지시사항도 잘 듣고 열심히 해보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긴 했습니다. 하지만 아르헨티나 통화인 아우스트랄을 페소로 바꾸는 화폐개혁을 시도하는 등 계속되는 무리수 끝에 통화의 가치를 십분의 일 토막으로 만들어버리기도 하면서 우리나라만 보더라도 삼 점 오 퍼센트의 기준금리가 높다, 힘들다 하고 있지만 아르헨티나의 이천이십삼 년 기준 사월 기준금리는 무려 구십일 퍼센트를 달성했다고 하죠. 이런 상황은 아르헨티나에서 기업 활동을 할 수 없다는 것과 다름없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봤을 때 국민들은 더욱 가난해질 수밖에 없고 국가는 돈을 빌려와서 못 갚고 이게 계속 반복되고 있는 거예요. 여러 가지 복합적인 문제들로 인해 불안정한 아르헨티나의 경제, 앞으로 어떤 상황에 직면하게 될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다른 안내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식가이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